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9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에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 받이를 만들어 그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여 짤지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또 호마노를 깎아 금테에 물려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것에 새겨 에봇 어깨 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정교하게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으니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네모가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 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색 쪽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이라 다 금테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12이라. 도장을 새김같이 그 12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 땋은 두 금사슬을 흉패 끝 두 고리에 꿰었으며 그 땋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 두 어깨받이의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 그 에봇을 마주한 안쪽 가장자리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어깨받이 아래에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제사장의 옷을 만든 부분입니다. 어제까지는 성막의 모든 것을 만들었습니다. 성막 그 하드웨어를 만든 거죠. 이제는 제사장의 옷을 만들어야 됩니다. 성막에 은혜가 있는 건 있어요. 어떤 은혜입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가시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막 자체가 하나님은 아니고 우리는 그곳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봐야 됩니다. 오늘은 이야기하는 건 그러면 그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도 그냥 제사장의 맨몸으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자연인이에요. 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제사장은 거룩한 옷을 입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한 옷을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었죠. 먼저 옷감도 하나님께 지정해 주셨고요. 성소에서 섬길 때 그 정교한 옷을 입어야 된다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론을 위해서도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복장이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나갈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옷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라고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정말 은혜가 되는 것이 이거죠. 우리가 구약시대를 살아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었고 제사장이 이렇게 있어야지 가능했는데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도 제사장이 제대로 세워지기 전까지 그들이 먹는 것조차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복잡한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이 은혜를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담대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옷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생각은 말씀을 입는 거고 삶의 방식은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 마음은 사랑이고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와 이 은혜의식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계속 커져야 된다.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삶을 가득 뒤덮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옷을 어떻게 만들었는지가 나옵니다. 뭐 옷감은 뭐 금실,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라 라고 되어 있죠. 금을 얇게 치면 얇게 펴지지 않습니까? 금실도 만들고 청색, 자색, 홍색 실도 그 베실도 섞어서 정교하게 짜고 뭐 에봇에는 어깨바지를 만들고 그 두 끝을 서로 연결되게 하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이게 에봇인데 이 부분이 지금 이게 에봇입니다. 이 겉에 있는 이 옷이 에봇이고 그리고 이 에봇에 어깨바지를 만들라고 지금 되어 있죠. 예, 그 위에 어깨바지를 지금 이렇게 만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어깨바지를 만드는 이유는 여기 흉패를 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한 내용이 뭐냐면 이 에봇을 만들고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아름답게 수놓아서 에봇을 만들고, 그리고 어깨바지 만들고 이 어깨바지에 여기에 띠를 만들고 이 흉패를 만들고 흉패에 보석이 지금 전부 12개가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이름들을 새겨서 여기에 대표해서, 그러니까 제사장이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대신해서 나간다라고 하는 의미를 여기에 새기고, 이 가늘게 준 그 고리로 여기 어깨에도 장착하고 이 그 허리띠 이쪽에도 지금 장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어깨바지에도 역시 보석을 해서 여기에도 이스라엘 이름들 세우도록 새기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게 이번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어깨바지에 달아, 그러니까 7절에 에봇 어깨바지에 달아, 그러니까 그걸 해서 어깨바지에 그 호마노를 깎아서 금테에 물려서 도장을 새긴 같이 이스라엘 이름들을 새겨라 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 어깨바지에 여기에도 지금 호마노의 이름을 새긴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흉패 이야기 나오죠. 그래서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로 가늘게 꼰 베실로 하였고, 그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으로 내부 반듯하게 하고, 그래서 이 정도의 크기라고 한다면 그리고 보석을 네 줄을 물렸는데 뭐 여러 보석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 색깔이 더 강합니다. 의미가 한 뼘 한 뼘인데 이게 굉장히 저보다는 손이 큰 사람인 것 같아요. 흉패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가 좀 덩치가 작기 때문에 한 뼘 한 뼘 네모나게 만들어서 이렇게 네 줄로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름을 새겨서 계속해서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제사장은 자기 개인으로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 자연인으로서 거룩한 옷을 입고 자기가 대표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새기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도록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역시 같은 이야기고, 그리고 새겨서 순금으로 노끈처럼 사슬을 따 흉패에 붙여서 그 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 두 고리의 흉패 끝에 달고 꿰어서 두 고리를 꿰었으며, 이제 18절부터 나오는 내용은 이제 여기에 장착하라는 거죠. 이게 지금 금사슬입니다. 이쪽에 금으로 사슬을 만들어서 여기 어깨 견대 어깨에도 연결하고 허리띠에도 연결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네, 이게 지금 그 얘기입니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제사장 아론 정결의식을 행하지만 아론이 거룩한 사람일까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정결의식을 다 하고 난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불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가 죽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런 것을 보면 그 제사장 개인, 자연인으로서는 절대 거룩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서 그 사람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거룩하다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거룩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성경은 거룩이라고 하는 개념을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은 거룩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제사장은 분명히 거룩한 사람이 맞아요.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 정죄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네가 그렇게 거룩하냐? 그 말 앞에서 우리는 항상 위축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는 거룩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가르쳐준 칭의라고 하는 것, 우리가 의롭다고 불림을 받는다고 하는 이 칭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 아닙니다. 칭의라고 하는 말은 굉장한 은혜의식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정죄가 아니라. 우리는 평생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거룩해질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너를 거룩하다고 불러주겠다, 거룩하다고 봐주겠다라고 하는 의미지 우리가 거룩하다는 의미 아닙니다. 사탄의 참소를 잘 들어야 됩니다. 사탄이 끊임없이 비난하고 너 거룩하지 않아 라고 말할 때 맞아, 나 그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야 라고 나 스스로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맞아, 그러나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 라고 사탄에게 대응할 수 있는 말이 칭의입니다. 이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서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나를 거룩하다고 보아주실 뿐이다. 다시 한번 생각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옷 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니고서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어려워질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많은 죄를 볼 겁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본문 준비하면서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 이 앞에 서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교회를 인도하는 목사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거룩한 척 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끔씩 저의 허물들을 보면서 지적하시는 이야기가 1년에 한 3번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감사해요. 왜냐하면 훨씬 더 허물이 많은 사람인데 여러분이 본 것은 겨우 그거 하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이에요. 우린 다 죄인들이에요. 10가지, 100가지, 수만 가지 죄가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십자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굉장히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허물을 먼저 봐야지, 은혜를 입은 나를 봐야지 다른 사람의 허물, 다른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다른 사람의 들보를 지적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 보시기에는 다 더럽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셔야 할 만큼 그런 큰 죄인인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은혜가 있다라고 당당하게 서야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제사장은 대표성을 띠고 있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불러주셨는데 우리는 누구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중보기도 한다라는 것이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대신해서 우리 사랑하는 사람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대신해서 나아가지 않으면 그들이 하나님 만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내가 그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를 인도한다라고 하는 제사장 의식을 가지고 그를 위해 기도하며 그에게 복음을 우리 전도 대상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히브리서에서 가르쳐주는 은혜의식이 이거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단 한 번의 대제사장이 계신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복잡한 절차를 거치거나 그렇게 복잡한 거룩한 옷을 입어야 하거나 그런 정결 예식을 해야 하거나 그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해결하셨기 때문에 담대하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거죠. 하나님을 만나고 있느냐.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쭉 보았는데 여러분 어떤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을 도전하시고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주인공은 제사장의 옷이나 뭐 에봇이나 흉패나 뭐 어떻게 만드는 것이나 이런 것이 아닙니다. 자꾸 그런 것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는데 말씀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만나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